자, 오늘 할 컨텐츠 비틱 대회. 드디어 비틱 대회 오늘 결과 발표 날이에요. 자, 공지부터 볼까요? 시월 삼십일에 올렸고요. 십 뽑 이상 중 뽑기 내역에 신데렐라가 들어가 있는데 제일 잘 뽑은 비틱왕 한 명. 이거 신데렐라 비틱 부분이고요. 일반 비틱은 이제 그 전에 뽑은 것도 가능하게 하는 것이, 그레이브는 뭐 신데렐라랑 동일하게 그레이브가 있어야 됐고, 상금은 신데렐라 부분은 흑년 스킨이랑 신데렐라 스킨. 자, 신데렐라 비틱 첫 글부터 볼까요? 일단 열 뽑이죠. 업데이트 후 새벽 뽑은 진리. 심지어 밑에 다음날 무료 단짝까지. 심지어 무, 윤회? 아, 이거 <laughs> 내가 봤었네? 아, 봤었는데 기억이 안 났었네? 아씨. 아, 맞아. 처음에 야 일어나자마자 많이 신청했나 보려고 내가 했다가 이거 보고 존나 긁혔거든. <laughs> 아씨. 아, 진짜 존나 열받는다. 아니, 이게 말이 되냐? 진짜 처음 게시글부터 진짜 힘들다 얘들아. 응? 다음. 뭐야? 오늘 아침 눈 뜨자마자 뽑기 시작했는데 떠서 왔습니다. 십 뽑에 신데렐라 컷! 그레이브를 해치고! <laughs> 아니, 세, 세 개가 나온다고? 야, 십 뽑에 세 개는 좀 그런데? 와, 씨. 야, 근데 그 와중에 유라 나왔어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가능해? 신기하다. 와, 점수 확인했고요. 다음. 신데렐라 비틱 신청합니다. 오랜만에 복귀해서 니케 정보를 찾아보다가 재미있는 이벤트를 하시길래 참여해봅니다. <laughs> 야, 잠시만. 야, 이, 이건, 이거는 필그림이 네 마리, 유유가 세 개가 픽돌이 됐는데? 픽돌도? 심지어 이 사람 <laughs> 주얼도 없어. 마지막 뽑기 때 나왔어. 얘 주얼 마, 곱하기 삼천 된 거 봐. 야, 이거 필그림 네 마리는 좀 센데? 기선물로 줬나 보네. 인정? 아니, 근데 이건 개센데? <laughs> 그 와중에 다른 사람, 아니 이게 말이 되냐? 내가 일 등인 줄 알았는데 범부였구나. 이 사람 아까 본 사람인가? 뭐 안 본 사람인데? 점수판에 없는데? 아, 이거 보고 삭제했다고요? <laughs> 뭐야 이건 또. 신데렐라 픽업 비틱 이벤트 참여합니다. 어? 야, 갱신했는데 이거는? <laughs> 야, 이 사람은 갱신했는데? 잠시만요. 신데렐라 두 개 레흑년이요? 야, 이거는 <laughs> 아, 잠깐만. 과금 없이 했다고요? 과금 없이 했다는데? 야, 이거 노, 아, 노이즈 지금은, 야, 솔직히 말하면 노이즈 보이지도 않았어. 내 눈에 보인 건 신데렐라 두 개 레흑밖에 안 보였어. 와, 야, 이거는 그냥 이건 끝냈는데? <laughs> 님, 근데 이거 평생은 여기 다 쓴 거임 아세요? 야, 잠깐만, 이거는 뭐야? 야, 이거, 야, 나 아까 거기서 신데렐라는 끝난 줄 알았는데 이거 네 개의 흑련하는 이거 주작 아니야? 아니, 이게 가능해? 아니, 이거 합성 아니야 진짜? 야, 이게 말이 돼? 아니야, 이거 몰드 아니에요. 골티가 있잖아. 이거 몰드 아님. 이거는 계정 감사를 좀 들어가야겠어. 야, 있냐? 나다 싶으면 나와라!
그 내가 그 나오면은 죽긴 할 건데 좀 감안해서 봐줄게. 있냐? 새싹 토템 강력하네요. 야씨, 야 뭐야 몇 마리야? 야 이거 다 유효잖아 심지어. 레후, 티아, 나가, 루즈? 음, 뭐야? 왜 레후에만 빨간색? 캬, 젠장 새싹 난 니가 좋다. 토템용. <laughs> 아니 그 와중에 야 잠시만, 야 이거는 이건 심지어 니케 영상도 아니잖아. 아니 잠시만, 이거 그 챌린지잖아. 아니 이걸 보고 씨. 아 개열받아. 이게 더 짜증난다. 아씨. 아 진짜 이게 더 열받는데? 야 니케 형, 니케 영상도 아니고. 일반 mythic 참여해봅니다. 내가 없는 시대에 태어났을 뿐. <laughs> 아 존나 짜증난다. 야 이거 레오 씨 픽업되네 딱 봐도. 야 이거 픽업이 아니면 이게 안 되잖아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백십 번 만에 레드우드 다섯 개? 무과금 유저지만 일반 니케들 보다 레오가 잘 나오는 일 인입니다. 오커 돌파할 동안 도로시가 하나도 안 나와서 새싹님이 부럽습니다. 천오십 싹을 넘어 이천 싹에도 방송 컨셉 유지합시다. 화이팅! 새싹 후방주의 이 주년 신데렐라 비틱주의 이봐 올블루의 전설을 들어보았나? 뭐야 이건 뭐야? 이거는 그냥 올블루잖아. <laughs> 아 너도 올블루냐? 괜찮아 나도 올블루다. 야 힐링타임 좋았다. 어 적절한 타이밍이 딱 이게 나와주네. 야 행복해라. 어 앞으로도 올블루 길만 걸어라. 다음 뭐야, 순애보답게 한 명만 뽑았습니다. 뭐야 이 클루도 네 장은 뭐야 잠시만. 이거는 좀 센데? 와 야 클루 야 세 장까지는 봤는데 네 장은 진짜 야 한 번에 삼도란 거는 이길 수가 있나? 레오가 한 번에 막 세 장 나오지 않는 이상은 뭐. 지금 분이 레오 뽑은 게 정확히 일 년 전이네. 이 이모티콘 뭐냐? 가소롭다는 듯이 이거 뭐냐? 약간 나를 보는 느낌이다. 꼬질꼬질해가지고 레오 못 뽑아서 약간 이 저런 표정 약간 나 보는 것 같은데? 나 거지라는 거야 지금 이거? <laughs> 픽업 끝나고는 레오가 얼굴 한 번 안 비춰준다고요? 내가 저때 했었으면 나도 저렇게 세 개가 나왔을까? 어? 나도 저때 했었으면 이렇게 세 개가 나왔을까 얘들아? 계열받는다. 일반 mythic. 왜 일반 mythic이지? 신데렐라 풀크방, 신데렐라 두 개에 레오나. 이거는 신데렐라 mythic인데? 잘못 썼나 보다. 뭐야 이 사람! 야! 뭐야 흑백 많아가지고 개 좋아했는데 쓰레기들만 없는 거네? 대원 모집 천십칠 회.
새싹님이 천만 원으로 모던만 일곱 장 뽑을 동안 천십칠 뽑 만에 홍모드 레흑신 그 골고루 뽑았네요. 충성. <laughs> 뒤질래 진짜? 어? 짜증나 씨. 그레이브 픽업. 어, 그레이브 픽업 처음 나왔다. 야, 이 사람 아까 그거잖아. 야, 신데렐라 우승 후보인데 이 사람? 잠깐만, 중복이네요. 야, 근데 그레이브 부분은 지금 심지어 빈집이어가지고 이거 <laughs> 이게 또 탈 수도 있어. 어, 그레이브. 그레이브 뽑기인데? 아, 근데 아까 이, 이러면 아까 이 그분이랑 비슷한데 그레이브? 그레이브 더 좋은 게 나와줘야 되는데? 이거 동점이야? <laughs> 대회 규정에 십 뽑 이상이던데 이십 뽑 비티인데 십 뽑 사진으로만 합니다. 두 개씩 두 개 떴네? 아, 이거 진짜 아깝다. 이게 한 스샷에 같이 있었다면. 뭐야. 와, 그레이브, 은하, 유라. 뭐야, 흥... 야, 흥년이 뭐 이번에 배포를 뿌-, 뿌렸냐? 나는 돈을 그렇게 쳐바르고 이제 겨우 명함인데 이 사람들은 왜 죄다 리뷰 이벤트냐? 신청합니다. 뭐야. 일반 비티크 학생이라 삼십 장도 질렀어요. <laughs> 와, 야, 이거는 야, 진짜 주작 아니야? <laughs> 야, 씨. 이건 그냥 긁고 싶. 학생이라 삼십 정도 질렀어요. 삼십 질렀어? 그래, 삼십 질렀는데 흑년이 삼 코강에 레드우드 명함에 앨리스 이 코강, 모더니아 사 코강. 진짜 왜 이렇게 눈물이 나오는 거 같지 얘들아? 나는 이거에 지금 삼십 배를 질, 삼십 배를 넘게 질렀는데 질러도 그냥 무과금보다 못한 계정이구나. 내가 뭘 잘못했는데 진짜. 어? 일단은 빈집 털이인 그레이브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까 난 이 사람이 더 개글 켰거든? 보면은 야 새싹 어이 싹시 나다. 흑년 때 나는 시작했는데 게임 어려워가지고 레오 풀돌 계정에 흑년만 뽑고 그냥 유기했다. 네가 올린 그 불법 이륙 영상 보고 그거 보고 재밌어서 다시 복귀했다. 근데 나는 이렇게 뽑았다. 수고해라. <laughs> 다소 의역하면 약간 이런 뜻이잖아. 맞아 아니야? 니케 불법 이륙 설명회를 보고 복귀했대. 이게 말이 되냐? 어? 이분은 제가 특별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불킴 전용으로 특별상 드렸고요. 그레이브 일 등은요. 자, 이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심사 기준은 스알도 많이 나왔는데 일단 흑년이 나왔어. 흑년이 나왔다. 축하드립니다. 그거랑 이제 신데렐라. 신데렐라 지금 두 명 나왔거든? 레신, 흑신 이 사람이랑 사 신데렐라의 일 흑년. 아니 근데 이건 진짜 레전드긴 아니. 사신은 둘째치고 흑년이 같이 꼈잖아.
니케 닉네임으로 부를게요. 채원님 축하드립니다. 일 등이시고요. 마침 스킨도 없으신 것 같은데 일 등 축하드립니다. 솔직히 말하면은 신데렐라랑 그레이브는 이제 특정이 됐잖아. 어느 정도 이제 좁혀졌다면은 일반이 좀 어려웠어. 자, 순애보답게 한 명만 뽑았다는 분. <laughs> 클루드 네 개. 아, 이거 솔직히 근데 한 번에 삼 돌 찍는 거는 인정해줘야 되잖아. 그치? 일단 우승 후보 원. 클루드 삼 돌을 한 번에 뽑은 사람이 있다면 흑년 삼 돌을 또 한 번에 뽑은 사람이 있거든? <laughs> 흑년 삼 돌을 한 번에 뽑은 사람이 있어요. <laughs> 풀돌 대 풀돌이야. 불법 이력이라고 했고, 어. 긁고 싶어서 올린 것도 가산점 훌륭했고. 이 사람 삼십만 원 만에 네 장 뽑았대. 삼십만 원 만에 네 장 뽑았대잖아. 아, 진짜. 아, 열받아 진짜. 아이씨. 어딨냐? 여기 있네. 야, 너도 가라. 아까 죽였는데 한 번 더 가. 야, 일 등 했으니까 한 번 더 가야지. 왜? 세 번까지 매겨줘? 어? 세 번이면 오 분인데 괜찮냐? 오 분 동안 한번 선선한 거 가볼래? 어? 제가 이번에 한 비틱 대회를 연 거는 님들이 하도 비틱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좀 더 제대로 된 공지해가지고 신년쯤에 다시 제대로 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때는 내가 레오로 긁히지 않을 거니까 어, 진짜 뽑기 잘 뽑는 사람들이 어? 뽑히겠지? 맞아 아니야 얘들아, 그치?